단백질 섭취가 부족해서 고민해본 적 있으신가요? 운동 후 회복이 잘 안되거나 식사 대용으로 무엇을 먹어야 할지 갈등하는 순간들이 많습니다. 밥은 일상 속에서 영양을 고르게 챙기기가 쉽지 않죠. 그래서 더욱더 단백질 음료를 찾게 되는데 매번 실패하는 것 같아 걱정이 되곤 합니다. 그런 고민을 해결해주는 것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. 마이밀 뉴프로틴 고소한 맛은 한 팩에 구 그램의 단백질을 제공하여 운동 후 또는 식사 대용으로 매우 유용합니다. 간편하게 마실 수 있어 이동 중에도 부담없이 섭취할 수 있고 고소한 맛으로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일 일 이 팩을 기준으로 섭취하면 가벼운 식사 대용으로 딱이에요. 매일 먹어도 좋고 여러가지 요리에 활용해도 괜찮습니다. 리뷰 수만 해도 칠만 사천구백구십 개가 넘는 이 제품은 별점이 오 점 만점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재구매하는 이유는 확실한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. 실제로 먹고 나서 허기짐이 덜하다 는 후기가 많고 운동 후 필수템이라는 의견도 폭주하고 있습니다. 이처럼 많은 사람들의 입소문을 통해 자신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단백질 섭취로 고민하고 있다면 마이밀 뉴프로틴으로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건강한 변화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